네, 이번에 살펴볼 자료는 88번이 되겠습니다. 네, 수산물을 취급한다는 이야기를 하는군요. 그리고 일본에서 핵발전소에 사고가 생기는 바람에 우리나라의 수산업계가 엄청 타격을 입었죠. 이 사람도 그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스스로의 운도 운이지만 외부적인 요인, 그것도 바다 건너 일본에서의 영향에 의해서 사업에 막대한 타격을 입게 되니 이게 누구 탓인가 생각해 볼 점이 있겠나요? 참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도 사주에서는 그런 점을 읽기 어려울 거라고 보고 점괘에서는 참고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정도의 생각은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사업이라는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접을까 말까에 대해서는 좀 사주를 놓고 한번쯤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사주를 보면은 병신, 이미 나이가 많이 드셨군요. 56세 당시. 신묘 경자 정축, 묘월 자일, 인급이 있긴 합니다. 축토도 있고 천간의 신, 지지의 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심을 다 놓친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인성이 있어야 되겠다, 이런 정도의 상황은 짐작이 됩니다. 뭐 인성, 비겁 다 좋습니다. 나쁘지 않은 걸로 보면 되겠죠. 용신이 많네요. 희용신이. 용신 많으면 좋은가요? 예, 그렇진 않습니다. 많다는 얘기는 제대로 된 글자가 없다는 뜻도 되니까요. 소위 말하는 오합지졸이죠. 인급이 많으나 실제로 큰 도움을 줄 상황이 아니면 그걸 오합지졸이라고 한다. <laughs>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 사주는 토가 필요하고 뭐 금도 필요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지지의 화는 좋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 지지의 화는 축토를 생겨주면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정도의 의미를 부여해 봅니다. 자, 이러한 사주에서 수산물을 유통시킵니다. 수산물 유통. 수산물의 의미는 그리 중요하지 않죠. 유통이 중요합니다. 이게 본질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일제 상관이 자수라서 수산물 이렇게 끼워 맞추기 시작하면은 또 본론에서부터 한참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경우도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건 아니고 유통은 상관이다. 일지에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유통 쪽으로 관심을 가질 수 있다. 이게 옳을 거라고 봅니다.
중요한 것은 운에서 인급이 와야 뭔가 좀 재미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데, 신묘년은 천간은 도움이 되지만 지지에서 묘가 들어오기 때문에 또 도움이 된다고 못하겠군요. 임진년은 그런대로 진토가 있어서 도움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사도 나쁘지는 않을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나이가 점점 시로 가니까 아마 축토가 작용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 사주의 구성, 저 연령대 56세에 하던 걸 그만둔다면 또 뭘 하겠습니까? 그것도 큰일 아닙니까? 놀기에는 너무 젊고 뭔가 전환하기에는 좀 늦고 이런 애매한 상황에 처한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만두라고 하기보다는 좀 더 생각해보고 기다리는 정도가 어떻겠느냐 이런 조언도 해봄직하겠습니다. 뭔가 농사를 만약에 짓겠다? 농사를 지면 어떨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뭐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유통업을 하던 사람이 농사를 짓는다. 안 어울립니다. 농사는 어떤 성분을 지을 수 있을까요? 농사를 짓는 농부의 성분, 십성으로 알려주세요. 기르는 것, 기른다는 것은 어머니의 마음이 돼야 된다는 것. 그래서 정인을 요구합니다. 정인이 있어야 그거 몇 푼 나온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지 않고 어쨌든 물 주고 김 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에 있는 정인 하나 가지고서 그것을 감당하기에는 일지에 있는 상관이 너무 강하네요. 좀 하다가 때려 엎을 것 같습니다. 어쩌면은 또 양파 또는 뭐 마늘 이런 것을 밭대기 하려고 나서지는 않을지 걱정이 됩니다. 이런 것을 보면서 하던 일 하는 게 좋겠고, 또 지금 상황으로 봐서 또 그게 일시적이지 사람이 생선 안 먹고 살겠느냐. 그러니까 진화될 때까지 뭔가 좀 기억에서 사람은 잘 잊어버리니까 기억에서 지워질 때까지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보는 게 어떻겠느냐, 뭐 이런 정도의 의견도 괜찮지 싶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뭘 바꾼다는 것이 적절해 보이지는 않는 그런 사주로 해석이 되기 때문입니다. 재물복은 있나요? 물론 재물은 월지에 있는 묘목입니다. 저 묘목은 뭐 이렇게 도움되는 글자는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묘가 축을 극하지는 않습니다. 중간에 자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뭐 들어오기는 많이 들어오겠으나 월지에 있으니까 이리저리 갈라가고 정작 남는 것은 그리 대단치 않을 그런 모습으로도 한번 떠올려 볼 만하겠습니다. 여하튼 많이 바쁘게 살 수 있는 사주고 놀 수는 없을 것이다. 책임감도 있죠. 정관. 그래서 이러한 사주를 가진 사람은 바쁘고 분주하게 동서남북으로 뛰어다닐 수 있는 그런 사주로 보자. 단 제가 가깝지 않기 때문에 관리자보다는 유통, 중개 쪽으로 관심을 갖는 것이 타당하다. 아울러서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사주상 타당하다. 이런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점괘를 살펴보면 임진의 임자, 역량은 괜찮죠. 그러니까 지금 기반은 돼 있는 겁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이 신까지 있네요. 그래서 잘 하고 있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변수가 생겼어요. 빵 하고 터졌습니다. 일본 원자력 발전소가 터졌습니다. <laughs> 이게 그 영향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점괘는 그 영향일 수도 있겠다 하는 점으로 해석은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영향이 바로 끝날까요? 오래 갈까요? 좀 가겠습니다. 왜? 계속 생겨주고 있잖아요. 그 영향을. 그래서 지금 금전적으로 상당한 손실을 입고 있는데 이것은 좌우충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충은 3 아니면 6 이래가지고 얼마나 손실이 날지는 모르겠으나 이런 수치가 한번 떠오를 수도 있겠다 하는 정도로 생각해 봅니다. 물론 돈이 부서지는 거죠. 이렇게 임자가 병후를 만났을 때는 돈이 깨지는 걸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 상당히 어렵겠구나. 언제 복구되느냐? 시간이 걸리겠구나. 시간이 걸리려면은 좀 잊어버리고 있어야 되겠다. 이런 정도의 해석이 되겠는데, 이 목이 들어오면은 해결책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원자력 발전소 일이 길게 되는 거고, 스스로 뭔가 상관의 영향을 도움을 받아서 그 일이 정리는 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서둘지 말고 좀 더 기다리는 것도 좋을 것으로 보겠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현재 신묘년에 묘가 들어와 있습니다. 묘가 들어왔을 때 그래도 상관 생재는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연운을 대입하는 겁니다. 여기 있는 묘가 아니고 운에서 들어오는 세운에 신묘년에 묘가 들어오는 것입니다. 요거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잘 주의해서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근근히 어렵긴 하겠지만 근근히 유지되지 않겠냐 하는 정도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신묘년이니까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서 많은 사람들이 참 곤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점괘에서는 어렵지만 조금 더 버텨보라는 정도의 조짐은 나타나고 있는 걸로 보겠습니다. 점괘를 이래 보면서 이렇게 임자일의 병오시 같은 저런 상황은 참 아무래도 손실이 크겠죠. 천극지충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기다려야 되겠다. 서둘지 말자. 매각을 한다 하더라도 영업장을 판다 하더라도 사실 손실이 클 걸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다. 잠시 쉬는 거죠. 그러다가 다시 이제 상황이 좋아지면 그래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자체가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총체적으로 문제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곧 해결이 되지 않겠나 이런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과실이 아닌 세계적인 영향에 의해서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참 인생살이 참 변화가 무쌍하죠. 이런 것을 사주를 통해서 읽으려고 하면 안 되겠습니다. 비행기가 떨어져서 또는 배가 뒤집어져서 많은 사람이 사상자가 났을 때 그 사람의 운에 사주에 그런 게 있느냐 이런 거 찾아봤자 별로 신통한 답을 얻지 못합니다. 다만 점괘에서는 어떤 조짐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도 봐야 되고 오주도 반드시 봐야만 제대로 답을 내는데 참고가 될 것입니다. 연구 많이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립니다.